오늘은 포르투갈 3의 도시 브라가를 가려고 합니다. 표는 사무실이나 이 키오스크에서 끊은 다음에 여기에 반드시 탭을 하고 기차에 승차해야 됩니다. 브라가행 기차에 탔습니다. 좌석은 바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포르투갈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 브라가 성당입니다. 성당 안에는 대지진 때 무너진 이런 기둥들이 널려 있습니다. 천장화와 오르간이 있습니다. 이 성당 첫 주교의 삶에 대한 어떤 아줄레주가 벽면 양쪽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는 산타바바라 정원입니다. 다양한 꽃향기가 정원을 가득 메우고 있어요. 브라가 대성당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바칼리아우하고 그다음에 파스타를 주문했어요. 그리고 맥주와 콜라 음료를 주문했고요. 이렇게 아치형 돌담도 있고 아주 분위기가 아주 멋진 카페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은 봉제수스 성당이 나타납니다. 좌우 대칭형 성당 앞에 정원을 나오면은 이렇게 전망대가 나타납니다. 브라가 시내 전체 모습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멋진 광경이네요. 이렇게 성당 뒤편에는 예쁜 산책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굴 안에 들어오면은 개그름처럼 생긴 종유석이 나타납니다. 이 건물 이름은 프레시 하우스입니다. 이렇게 성당 뒤로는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산책로가 나 있습니다. 이렇게 각 층마다 우리가 지은 죄를 깨끗이 씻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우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봉제수스의 계단 초입입니다.
기마랑이스 성 가는 중에 만난 역사적인 유적물을 만났습니다. 아주 독특한 건물이라 한번 사진에 남겨봅니다. 전쟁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지어진 그런 건물 같습니다. 옆에 있는 건물에도 아주 예쁘게 꽃단장을 했네요. 이거는 측면에서 바라본 성의 모습입니다. 기마랑이스 골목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역사적인 건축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브라간사 궁전입니다. 가운데 아주 커다란 문이 있네요. 바로 위를 걷다 보면은 아주 광활한 웅대한 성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기마랑이스 성입니다. 포르투갈의 건국왕 1대 알폰스 왕이 태어난 곳입니다. 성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한 바퀴를 돌아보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자연적인 돌 위에 그대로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고 그대로 지어진 성입니다. 바로 이곳이 산 미구엘 성당입니다. 이곳에는 이곳을 지킨 충신들의 묘가 이 안에 바닥 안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다시 브라간사 저택 앞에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이거를 관람하러 왔는데 또 어떻게 문이 닫혀 있네요. 관광 오신 분들이 브라간사 저택의 그 직원분들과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아주 아직 잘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시 문이 닫혔네요. 기마랑이스 저택을 들어오는 입구에 있는 유럽식 정원 길입니다. 아주 정원수가 예쁘게 심어져 있네요. 여기는 카르무 정원에 있는 분수입니다.
포르투갈은 이곳에서 시작되었다. 아폰수 1세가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포르투갈을 건국하면서 이를 자랑스러워하며 새긴 글귀입니다. 기마랑이스 앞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기차를 기다리면서 한 잔 가볍게 먹습니다.